모든 관계를 무너뜨리는 단 한 가지 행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무심코 저지르고 있지만 모든 관계를 순식간에 무너뜨릴 수 있는 치명적인 행동 한 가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소통의 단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통의 단절을 단순히 말을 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소통의 단절은 물리적인 대화가 끊기는 것을 넘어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서운한 감정을 쌓아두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제대로 듣지 않고 자기 생각에만 갇히는 모든 행동이 소통의 단절입니다. 소통의 단절은 관계를 서서히 그리고 확실하게 파괴합니다. 첫째, 오해를 증폭시킵니다. 말하지 않으니 상대방은 나의 속마음을 알 길이 없습니다. 알아서 해주겠지라는 기대는 결국 실망으로 돌아오고 쌓인 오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나 관계의 벽을 쌓습니다. 이 사람은 나에게 관심이 없구나라는 잘못된 판단을 하게 만들죠. 둘째, 신뢰를 잃게 만듭니다. 마음을 닫고 침묵하면 상대방은 왜 저렇게 행동하지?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 라는 의문을 품게 됩니다. 이런 의문이 반복되면 관계의 가장 중요한 기반인 신뢰가 흔들립니다. 솔직하게 마음을 털어놓지 않는 사람에게는 결국 마음을 열기 어렵게 됩니다. 셋째, 갈등을 고착화시킵니다. 소통이 단절된 관계에서는 갈등이 발생했을 때 해결될 여지가 없습니다. 서로의 입장만 고수하며 묵묵히 버티게 되죠. 갈등은 깊은 감정의 골을 만들고 결국 관계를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몰고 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소통의 단절을 막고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첫째, 솔직하게 말하세요. 서운한 감정이 들었다면 이런 점이 조금 서운했어 라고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상대방은 당신의 마음을 알게 되고 오해를 풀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진심으로 경청하세요. 상대방이 말할 때 다음에 무슨 말을 할까 고민하기보다 그의 말에 담긴 감정을 이해하려 노력하세요. 공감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경청은 상대방의 마음을 열게 합니다. 셋째, 용기 내어 먼저 손을 내미세요. 소통의 단절은 쌍방의 책임일 때가 많습니다. 상대방이 먼저 연락해주기를 기다리기보다 안녕, 요즘 어떻게 지내? 라는 가벼운 한마디로 먼저 다가가세요. 이 작은 용기가 관계를 살리는 큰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관계는 깨지기 쉬운 유리와 같습니다. 소통의 단절이라는 망치를 휘두르는 순간 아무리 견고했던 관계라도 산산조각이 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소통의 중요성을 깨닫고 솔직함과 진정한 경청으로 소중한 관계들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도 기다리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